Our nation's top leaders presided over the parades today in Red Square to celebrate the ongoing victory over the United States. Premier Romanov himself presented the Order of Stalin to the hero of the campaign, General Vladimir.
We both know the truth, comrade. Just because Vladimir can retreat to Moscow more quickly does not mean he should take all credit, right? But no matter. Let me share something with you. The human brain is a Pandora's box of electrical charges we can only begin to understand. Most brains are but receivers. However, some are advanced, sending and receiving charges as they choose. This is my psychic beacon. With it, we can send any message we want. We will construct this device everywhere. In the end, the Americans will be ours. Mind, body, and if you like, soul. Comrade, begin the psychic invasion in New York City. A victory there could not possibly escape Romanov's eyes.
통신이 들어옵니다.
Unit reporting.
Comrade General, the Premier requests that you capture the pathetic capitalist shrine in New York called the World Trade Center. After you overwhelm the American defenses in the area, plant a psychic beacon to secure our control.
사령관 동무, 뉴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계무역센터에 있는 연합군 전투연구소를 점령한 후 그 기술로 psychic beacon을 건설하십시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내일이지. 예, 사령관 동무.
훈련 중.
내일 이동.
유닛 생산 완료.
내일이지. 설계도 검토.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통신이 들어옵니다.
Comrade General, you may wish to move your psychic commanders closer to the enemy.
준비 완료. 예, 사령관 동무.
You will find their persuasive power very useful.
도표.
유닛 생산 완료. 훈련 중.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Tech building이 점령되었습니다.
내 기다리고 있었어.
유닛 생산 완료.
내 물론이지.
건설합니다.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가자. 위치 확인.
내일이지. 이동. 도표 검토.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내일이지. 이동. 예, 사령관 이동.
Tech building이 점령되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보병 보고합니다. 연방을 위해. 보병 보고합니다. 명령 대기 중.
구조물 점령.
보병 명령합니다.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보병 보고합니다. 네.
내 마음엔 다 보여. 당신 빠른 당신 생각 알고 초능력 날 막을 순 없어. 마음은 눈보다 빠른 기다리고 있었어.
준비 완료. 이동. 예, 사령관 동무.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V3 발사기는 원거리의 적에게 괴멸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하지만 적에게 공격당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준비 완료. 이동. 예, 사령관 동무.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준비됐습니다. 위치 변경.
마음은 눈보다 빠른 법이지.
예.
유닛 생산 완료.
내 마음엔 다 보여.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건설합니다.
당신 생각, 날 방해할 순 없어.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위치 변경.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에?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바로 그거야.
Unit reporting. 가자.
유닛 생산 완료.
준비 완료. 바로 갑니다. 예, 사령관 동무. 이동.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예. Unit reporting.
바로 그거야. 기다리고 있었어. 날 방해할 순 없어. 기다리고 날 방해할 순 없어.
지시 대기 중. 목표 발견. 규모 계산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야. 날 방해할 순 없어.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정말
유닛 손실. 유닛 손실.
환기 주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변경. 위치 변경. 지시 대기 중.
날 방해할 순 없어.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규모 계산 중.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물론이지, 물론이지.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위치 확인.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목표 발견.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Unit reporting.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준비됐습니다. 동무.
물론이지.
유닛 손실.
당신
유닛 생산 완료.
있어. 당신 이미 알고 있어.
어디로 갈까요? 사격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발사구역.
유닛 손실.
네 마음엔 다 보여.
지시 대기 중. 적 규모 계산 중. 지시 대기 중. 유닛 위치 확인. 준비됐습니다, 동무.
유닛 손실.
가자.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기다리고 있었어. 기다리고 있었어.
지시 대기 중. 돌격.
당신 생각은 이미 알고 있어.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동무. 가자, 가자. 위치 확인. 적 규모 계산 중.
준비됐습니다, 동무.
유닛 손실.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Unit reporting. 적 규모 계산 중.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적 규모 계산 중.
초능력 준비 완료. 물론이지. 있었어. 저항할 수 없어.
유닛 생산 완료.
물론이지.
유닛 손실.
지시 대기 중. 가자.
뭘 원하나?
유닛 생산 완료.
마음은 눈보다 빠른 법이지. 물론이지. 뭐야? 당신 기다리고 있었어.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어.
유닛 손실.
준비 완료.
점호, 적이다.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가자.
건설합니다.
당신 생각은 새 동무를 환영해주게. 날 방해할 순 없어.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적 규모 계산 중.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초능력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돌격. 적 규모 계산 중. 적 규모 계산 중.
유닛 생산 완료.
돌격.
유닛 손실.
적 규모 계산 중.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초능력 준비 완료.
목표 발견.
유닛 승진.
Unit reporting. 몽땅 쓸어버리자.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기다리고 있었어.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몽땅 쓸어버리자.
유닛 승진.
준비됐습니다, 동무.
유닛 손실.
Unit reporting. 지시 대기. Unit reporting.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준비됐습니다, 동무.
기다리고 있었어.
유닛 손실.
돌격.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위치 변경. 위치 확인. 몽땅 쓸어버려. 규모 계산 중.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준비됐습니다, 동무. 가자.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지시 대기 중. 목표 발견.
유닛 손실.
지시 대기 중. 몽땅 쓸어버려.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적 규모 계산 중. 위치 변경. Unit reporting. 가자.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위치 변경. 위치 변경. 위치 변경. 위치 변경. 목표 발견. 몽땅 쓸어버리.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준비됐습니다. 지시 대기 중. 몽땅 쓸어버리자. 지시 대기 중.
유닛 승진.
가자. 위치 변경. Unit reporting. 지시 대기 중. 적 규모 계산 중. 적 규모 계산 중. 적 규모 계산 중. Unit reporting.
유닛 손실. 훈련 중.
준비됐습니다.
유닛 손실.
위치 변경. 위치 확인. 변경. 위치 변경. 가자. 위치 변경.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가자.
내일이 이동. 예, 사령관 동무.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엔지니어링. 이동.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확인. Unit reporting. 몽땅 쓸어버리자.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준비됐습니다. 위치 변경.
유닛 손실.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계산 중. 지시 대기 중. 가자. 위치 변경. 가자. 위치 확인. 위치 변경. 확인. 위치 변경. 준비됐습니다, 동무.
엔지니어링. 도표 검토.
건물 점령. 건물이 팔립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변경.
비컨.
내가 도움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걸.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준비 완료. 예, 이동. 바로 갑니다. 이동. 바로 갑니다. 설계도 검토.
건물 점령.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유닛 승진.
지시 대기 중.
고사포병 출동 준비.
준비된 위치 변경.
유닛 손실.
유닛 리포트.
건설 완료. 유닛 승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 완료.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새로운 건설 옵션. 주요 건물 선택. 유닛 손실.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저항할 수 없어.
아군 기지가 공습 경고. 적편대 탐지. 아 경고. 적 기갑부대 탐지. 유닛 승진. 유닛 손실.
고사포병 출동 준비. 이동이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구조물 포기.
더 이상 정지는 고사포병 출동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수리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비컨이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내 머릿속에서 이상한 목소리가 들. 소련 연방 만세!
건설합니다. 미션 성공.